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랜덤 부스터 이십삼 올 컴플리트 영상을 찍을 건데요. 뭐 아시다시피 제가 랜덤 부스터 이십삼 산 거에 어, 전부 다 망해가지고 <laughs> 어, 할로우 데스사이저가 있는 그냥 확정품 하나만 사기도 돈이 좀 너무 좀 오버인 것 같아서 그냥 통째로 컴플리트 제품을 샀어요. 자, 첫 번째 어비스 롱기누스네요. 아, 확실히 실물이 낫네. 사진으로 봤을 땐 푸르스름한 게 되게 이상했었는데, 어, 롱기누스 칩도 한번 이제 지금 영상으로 찍는 거하고 세간에 알려진 사진으로 본 거하고 실물로 보는 게 확실히 틀려요. 어, 이쁘다. 자, 어비스 롱기누스에 들어있는 포에이 섀시고요. 음, 보시다시피 여러분 아시다시피 편중심 성향의 싱글 섀시고요. 이 구멍을 두 개나 부이, 비워놓은 부분하고 꽉 채운 부분하고 무게 차이가 상당히 나게 돼 있어요. 이렇게 들어보면은 꽉 찬 쪽으로 무조건 기울게 돼 있죠. 자, 무게 한번 볼까요? 음, 십육 점 구 그램. 어, 이거 십육 점 구면은 괜찮은 건가? 십육 점 구, 거의 십칠 그램 가까이 되는데, 음, 디스크는 쓸모없는 십삼, 그리고 드라이버로 푸른색의 스파이럴 대시. 오, 오, 락 좋다. 포에이 락이 좋네. 꽤 좋은 편이네. 음, 확실히 실물이 나. 실물이 확실히 낫네요. 자, 두 번째 개봉해 볼까요? 아, 스톰 페가시스. 음, 스톰 페가시스는 아, 초록색 정말 싫은데 나. <laughs> 아, 그래도 음, 나름 나쁘지는 않은데, 음, 초록색은 좀 페가시스한테 신뢰가 아니었나 싶어요. 자, 드레이크 민트색 플라스틱 파츠가 달린 드레이크고, 이것도 원색보다 상당히 이쁜 것 같아. 하이 파츠가 달린 서바이브 드라이버고요. 역시 대시가 아니다 보니까 락이 굉장히 물렁물렁해요. 어차피 페가시스 같은 건 뭐 메탈베이 팬들이 소장용으로 이제 모으기 위한 거기 때문에 성능 같은 건 뭐 별로 중요하진 않죠. 저도 뭐 원색의 버스트 버전 파랑색 스톰 페가시스는 있으니까 그냥 collecting용으로 놔두겠습니다. 자, 데드 피닉스 레드 컬러. 저번에 했던 랜덤 부스터 이십삼 언박싱 영상에서 보셨었겠지만, 음, 뭐 데드 피닉스 레드 버전 저는 개인적으로 색깔 굉장히 마음에 든다고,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디스크는 쓸모없는 쓰리 <laughs> 대시. 그리고 드라이버로 하이 제퍼, 이것도 대시가 아니기 때문에 어, 쓸 일은 평생 없을 거예요. <laughs> 자, 퍼플 컬러의 아처 헤라클레스. 개인적으로 스티커 짜잘짜잘한 게 난이도가 어려운 건 아닌데 스티커 붙이기가 굉장히 귀찮은 베이예요. <laughs> 자, 아처 헤라클레스의 확장 기능은 다들 알고 계시겠죠? 이제 와서 뭐 쓸 일은 전혀 없겠지만. 드라이버인 파워. 아, 파워를 다 뭐 언젠가는 제록으로 할 줄 알았는데, 어, 일반 슬래시 발키리에 썼던 파워보다 조금 스프링이 더 세진 것 같아. 이러면은 도저히 못 써먹겠는데? <laughs> 이거 파워 여기서 스프링이 더 강해지면 어, 어디다 쓰라는 거야? 자, 신규 프레임임 X 프레임이고요. 기존 발키리의 볼텍스 프레임에 역날 방향으로 설계가 되었어요.
음, 은근 보라색 컬러의 느낌도 아처는 괜찮네요. 아처를 굳이 모으는 분이 얼마나 있을진 모르겠지만. 드레셀 바이퍼고요. 음, 이걸 차라리 스톰 페가시스한테 줬던 녹색을 드레셀한테 줬어야 됐어요. <laughs> 차라리 그랬어야 됐어. 하이가드 드라이버고, 이것도 대시화는 되지 않기 때문에 쓸 일은 없을 것 같고, 붉은색 월 프레임, 가장 무거운 프레임이지만 굳이 쓰는 분도 없었죠. 커스 데스사이저. 음, 노란색 베이스에 오렌지 컬러의 작은 포인트들이 나름 저는 이 컬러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데스사이저 칩의 컬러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오렌지색의 원에스, 음, 디스크 에잇 쓸 일은 없겠죠. 자, 검은색 클리어 파츠로 된 제타 대시 드라이버, 우리 소년들의 로망 변형 기믹이 담긴 드라이버죠. 이것도 전혀 쓸 일은 없지만, 음, 확실히 커스가 요즘 이제 많이 밀린 감은 있지만 디자인 컬러링 배치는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자, 홀로 발키리고, 음, 발키리 칩에는 일반 발키리에 있는 바루토의 얼굴 문신이 안 박혀 있어요. 홀로링이고요. 자, 메탈이 양쪽으로 달려 있는데 이쪽 긴 부분에 겉면으로 들어있는 메탈과 이쪽 후면 부분에 작은 메탈, 작은 메탈 쪽이 밀도가 더 높고 두꺼운 무게가 높은 쪽이라고 하는데, 이쪽 이제 낫이 있는 긴 쪽의 메탈 부분이 가볍다고 해도 플라스틱이 그쪽으로 더 많이 있기 때문에 무게 차이는 거의 안 나는 편중심이라고 해요. 십사 점 육 그램.
자, 디스크는 정말 쓸모 있는 걸 안 준다 진짜. 어. 자, 처음에 공개될 때 사진으로 봤을 때는 겁나 촌스러웠는데 확실히 실물로 나오면 항상 또 틀려요. 어, 저는 이 색깔 배치 제법 마음에 듭니다. 연두색 어, 업소브 드라이버도 뭐 쓸 일은 없지만 컬러링 마음에 들고요. 자, 핵심은 홀로 데스사이저고 스티커를 붙이지 않은 상태에서도 어, 이 나름의 완성된 듯한 느낌이 들어요. 어, 디자인이 정말 저는 마음에 드는데, 자, 스티커를 부착한 컬러링의 모습이고요. 무게 차이가 아까 거랑 날까? 십사 점 오, 영 점 일 그램 낮아. <laughs> 왜 낮은데? 자, 포에이셰시도 개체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아까 십육 점 구였나? 아, 이건 십육 점 칠. 이것도 아까 것보다 마-, 좀 낮네요. 영 점 이 그램 정도. 자, 홀로 데스사이저를 완전히 결합한 모습이고요. 자, X 디스크까지 결합을 해 보겠습니다. 드라이버인 하이엑셀은 설명할 가치조차 없어서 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와, 확실히 이건 정말 실물 같고 직접 눈으로 봐야 돼, 이건. 개인적으로 디아볼로스보다도 훨씬 멋있는 것 같아.